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0절에서 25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0절에서 25절까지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0절에서 25절입니다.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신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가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이 최후의 만찬을 우리가 보고 있고, 이 예수님이 이제 임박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앞에 있어야 되는 이 일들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20절에 보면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드디어 예수님께서 유월절 장소와 유월절 음식 잡수실 이 모든 환경이 이제 갖추어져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려고 함께 앉아 있는 모습을 오늘 20절에는 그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저께 보았듯이 계속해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은 유월절 음식을 나눌 수 있는 그 장소를 위해서 또 음식을 위해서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내고 이런 과정들이 있었고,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장소가 유월절 음식을 나누는 장소와 이제 음식이 준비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함께 모여있는 그런 모습을 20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1절을 보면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그들과 함께 먹을 때에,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님께서 지금 식사를, 최후의 만찬을, 유월절 음식을 제자들과 나누면서 하시는 내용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음식을 나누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계셔요. 이 두 가지가 골자예요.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면서 첫 번째로는 너희들 중에 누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얘기고, 두 번째로는 이 유월절 음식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이 두 가지가 골자라는 거예요. 너희 중에 누가 나를 팔리라. 얼마나 깜짝 놀랐을까요? 우리는 그냥 이 이야기가, 스토리가 우리가 알기 때문에 오늘 이 내용이 우리 마음 가운데 별로 느껴지는 바가 없지만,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은 이 마지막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면서 한 번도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한 번도 말씀해 주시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너희 중에 누가 나를 팔리라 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듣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오늘 본문에 보니까 22절에 보니까 그들이, 제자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죠. 근심하였어요. 예수님 앞에 듣지 못한 처음 음성을 들어요. 그냥 어떤 꾸준함도 아니고 그냥 교훈의 말씀도 아니고 너희 중에 누가 나를 팔리라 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몹시 근심하여 예수님 저는 아니죠. 이 이야기를 각각 하는 거예요. 그냥 저는 아니죠 라고 대표로 누가 얘기한 것이 아니라, 대표로 베드로가 얘기한 것이 아니라 그 유월절 음식, 이 마지막 음식을 먹는 그 제자들이 예수님으로 통해서 그 음성을 듣고 누가 여기 중에 누가 나를 팔리라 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각각 예수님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죠 라고 각각 이렇게 예수님 앞에 깜짝 놀라고 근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예수님 앞에 묻고 있습니다. 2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누가 나를 팔리라 라고 하는 말에 근심하며 물어봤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리라. 누가 감히 그릇에 손을 넣을 자가 있겠습니까? 그릇에 손을 나와 함께 넣는 자가 나를 팔 것인데 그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 중에서 누가 감히 그 그릇에 손을 넣을까요?
긴 아마 침묵이 흘렸을 거예요. 음식 잡수시다가 아마 음식 먹는 것이 끊겼고 아주 긴 침묵이 아마 상황적으로 깜짝 놀라서 손 넣을 음식에 손 넣어서 먹을 사람도 없이 긴 침묵만 흐를 때에 가장 누가 먼저 이야기하는가 보세요. 제자들 중에 가장 먼저 누가 얘기하는 것을 한번 보십시다. 24절 다 같이 시작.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으면 제일 좋을 뻔하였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25절 시작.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시오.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느니라. 아멘. 제자들 중에 누가 제일 먼저 말을 합니까? 랍비여 나는 아니죠 라고 예수님 앞에 반문을 합니다. 이것을 보면 언제나 문제가 많은 사람이 변명이 많아요. 진실한 사람들은 말이 없습니다. 변명이 많다는 것은 자신의 죄를 가리려고 행하는 사람의 심리적인 마음이에요. 변명이 많다는 것은 자신의 죄를 덮으려고 입 밖으로 내는 그 죄를 가리기 위해서 입 밖으로 내는 사람의 심리적인 마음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죄를 가리려고 제일 먼저 유다가 예수님 앞에 나와 랍비요 나는 아니죠 라고 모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나는 아니다 라고 하는 자신의 모습을 지금 어떻게 해요? 토로하고 있는 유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언제나 문제가 많은 사람이 말이 많고 변명이 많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앞에 이야기합니다. 내가 말하였도다. 내가 말하였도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우리 하나님은 사람의 뭘 보시죠? 중심을 보세요. 사람을 속일 수 있어도 우리 하나님은 왜 이가 나와 있는지, 왜 음식을 나누면서도 여기에 몸은 와 있지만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우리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 중심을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이 모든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함께 음식을 나눌 때에 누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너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음식을 나눌 때에 우리 중에 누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바로 직역해서 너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는 것은 우리 중에 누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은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예배 가운데 나와 있어도 우리 마음이, 우리 생각이 어디에 있는지를 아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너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직접 말씀해 주셨음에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제가 왜 나와 있는지, 제가 여기에 왜 앉아 있는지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중에 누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것은 가룟 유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회개할 기회를 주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가 기회가 있을 때에, 자기의 생각과 기회가 있을 때에 자기의 행동을 진심으로 회개하면, 진심으로 돌이키면 그 인생은 축복받는 인생이에요. 기회가 있을 때에, 회개할 기회가 있을 때에, 말씀이 들려질 때에, 예수님 말씀해 주시잖아요. 말씀으로 기회를 주시잖아요. 말씀이 들려질 때에 그 기회를 잡는 사람은 축복의 인생을 삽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끝까지 자신의 죄를 합리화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합리화합니다. 나만 그랬는가? 다른 사람도 저렇게 살지 않아? 누구 때문에, 환경 때문에 자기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나만 그러는가? 다른 사람도 다 이렇게 사는데, 다른 사람도 다 이렇게 하는데, 다른 사람도 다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데, 다른 사람도 이렇게 하는데 왜 나만 그러는가? 라고 이렇게 죄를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지 않고 합리화하면 그 기회는 영원히 오지 않을 수 있음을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회가 있을 때에 죄를 회개하지 않고 죄를 합리화하는 것은 가룟 유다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어떻게 보면 더 직역하면 가룟 유다의 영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다. 이렇게 기회를 가룟 유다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25절 내가 말하였도다. 때로는 예수님은 정곡을 찌르세요. 중심을 아시는 분이 두루뭉실 얘기하다가도 기회를 주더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은 정곡을 찌르세요. 내가 말하였도다. 여러분 보십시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성경을 읽다가 설교를 듣다가, 우리가 기도하다가 성경을 읽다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정곡을 찌를 때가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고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때로는 기도하다가 말씀을 읽다가 말씀을 듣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정곡을 찌를 때가 있는 것입니다. 정곡을 찌르는 말씀이 들려질 때가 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가 복입니다. 왜냐하면 정곡을 찌르는 말씀이 들려진다는 것은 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웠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보세요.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이 심판이 가까웠으면 하나님께서 두리뭉실하게 얘기하지 않아요. 정곡을 찔러서 얘기해요. 급하기 때문에 그래요. 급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로는 말씀을 듣다가 기도하다가 혹은 말씀을 읽다가 그 이야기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직접적으로 하시는 말씀을 듣는 것은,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시는 것은 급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웠다든지 어떤 것이 가까웠다든지 우리는 영적인 분들이기 때문에 아시잖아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만나기 전에 우리에게 먼저 예고해 주시는 것처럼 급하기 때문에 먼저 예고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시면서 때로는 정곡을 찌르고 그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말하였도다. 급하다. 유다야 빨리 회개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다가 말씀을 읽다가 설교를 듣다가 나의 죄에 대해서 정곡을 찌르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면 늦지 않도록 빨리 회개할 때인구나 라고 이렇게 민감하게 받고, 회개하는 그 시간이 늦은 시간이 아니라 회개하는 그 시간이 가장 빠른 시간이에요. 할렐루야. 회개하는 그 시간이 늦은 시간이 아니라 언제나 회개하는 시간은 지름길로 가는 시간이에요. 언제나 회개하는 그 시간은 가장 빠른 길임을 성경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군가 나를 배신한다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에 보세요. 누군가 나를 배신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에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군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을 때에 다른 표현들이 등장해요. 우리 한번 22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22절 시작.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다른 제자들은 그 근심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앞에 고백하기를 주여 나는 아니죠. 각각 주님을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유다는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죠? 랍비요. 랍비오는 무슨 말입니까? 선생님이에요.
다른 제자들은 그 중심에 예수님이 주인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다는 끝까지 예수님을 랍비요, 선생이요. 제자들의 신앙과 그 가룟 유다의 신앙이 어떤 신앙인지를 보고 주고 있는 거예요. 내 인생에 예수님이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과 내 인생에 예수님을 선생으로, 스승으로, 나를 알려주는 그런 지식적인 사람으로 아는 사람의 결과가 어떤 모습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마지막 지금 네 번에 걸쳐서 내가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성취되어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이 마지막 밤을 보낼 때에 끝까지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았던 사람은 자기 입에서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고백하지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랍비요, 선생이요, 스승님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랍비요, 주인이요, 이 차이는 아주 작은 차이로 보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작은 차이가 엄청난 결과를 낳게 되는 거예요. 뭐 주여, 라보니요, 랍비요 이렇게 부르는 차이가 무슨 차이가 있겠느냐 라고 얘기하지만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단지 선생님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의 결과는 예수님을 배신하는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선생으로, 나를 가르쳐주는 스승으로 우리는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는 내 인생의 주인으로 이렇게 믿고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여러분, 대상포진이 있잖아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얘기할까라고 했을 때 대상포진이 있어요. 대상포진은 찾아봤더니 대상이라는 것이 띠 모양을 나타나더라고요. 대상포진의 대상은 띠 모양이란 뜻이 있어요. 대상, 띠 모양. 포진은 물집. 그러니까 띠 모양의 물집들이 생기는 것이 대상포진이에요. 그런데 대상포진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무슨 균 때문에? 우리가 6학년 때 맞았나요? 뭘 불에다가 이렇게 주사바늘 달궈가지고 맞는 주사 있죠. 그것이 수두. 그것을 맞을 때에 이렇게 맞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수두나 홍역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때 예방주사를 맞아요. 그런데 그것을 맞았다고 해서 균이 다 죽은 것이 아니라 그 균들이 어느 정도 소멸됐지만 다는 아니라 일부 균들이 우리의 척추, 이 척추를 중심으로 이 균들이 숨어 있다가 환경이 바뀌거나 계절이 바뀌거나 내 신체의 면역력이 떨어질 때에 그때 숨어있던 이 작은 이 수두균들이 어떻게 해요? 나의 연약한 부분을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평상시 건강할 때에는 수두균들이 이 척추에 잘 숨어 있다가 내가 약해지면 그 순간 어떻게 해요? 내 몸의 일부에 말초신경에 그것이 수포로 나오기 때문에 그것이 아파요. 말초신경을 건드는 수포이기 때문에 그것이 아프게 나타나는 원인이 되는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숨겨져 있는 적은 2%가 있대요. 사람은 누구나 숨겨져 있는 2%는 적잖아요. 98%는 크고 2%는 작잖아요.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숨겨져 있는 2%가 배신에 대한 이 2%가 있다는 거예요. 배신. 어떤 장소든 어떤 모임이든 어디에든 숨겨져 있는 2%. 그런데 98%는 늘 감사하고 좋고 행복하고 은혜가 있고 이런 98%보다 어떤 작은 틈이 생기면 이 2%가 결국 98%를 이겨 어떻게 해요? 사람이 배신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건강할 때에는 이 수두균이 내 몸에서 나오지 못하지만 내가 약한 부분이 있으면 이 작은 수두균들이 나와서 이 대상포진을 일으키는 것처럼 내가 건강할 때에는 98%가 나를 이기지만 내가 약해지는 순간 2%가 98%를 잡아먹게 되는 것임을 모든 사람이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음을 우리가 이야기를 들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유다는요, 예수님 곁에 몸만 있었어요. 그 유다는 2%, 적은 2%, 라보니요, 선생님이요, 왜 중요한, 이 고백이 왜 중요한 것을 얘기해요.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라고 고백하지만 이 유다는 작은 부분 예수님을 랍비요 라고 하는 이 고백이 결국 예수님을 배반하게 하고 예수님을 은 30냥에 팔아넘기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겉으로는 예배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가까이 살면서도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지 않는다면, 그렇게 살고 있다면, 나는 이렇게 예배하고 나는 이렇게 기도하고 나는 이렇게 말씀을 보지만 우리 어느 순간 2%라도 내 중심에 예수님이 없는 빈 공간이 있다면 그 빈 공간이 나를 넘어뜨리게 하는 요소가 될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신앙과 삶 속에 예수님과 영원히 연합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정말 깨어 예수님과 동고동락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지기를, 어떤 2%라도 우리의 믿음 가운데 들어오지 않고 우리의 신앙 가운데 들어오지 아니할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의 그 연합된 관계를, 예수님과 연합된 관계를 유지하며, 우리는 유지할 수 없지만 성령님 붙들어 달라고 이렇게 신앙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그냥 바로 우리의 죄를 직역해서 드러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때로는 그것도 때로는 그 회개의 기회를 놓칠까 봐 너무나 급해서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 찔리는 그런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에는 그것이 우리에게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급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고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는 삶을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 적은 2%라도 우리에게 부정적인 마음 또 하나님 세상적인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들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 98%가 2%를 이길 수 있는 날마다의 성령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임직을 놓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주님 은혜 가운데에 세우길 원하오니 주여 이 일에 온 교회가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성령님 다스리시고 성령님 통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귀한 일꾼들이 세워질 때에 천사와 천군 천사와 함께 기뻐하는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모든 가정을 성령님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고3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들과 함께합니다. 그들을 지원합니다. 눈물로 기도하며 그들에게 응원합니다. 주님 함께해 달라고, 주님 만들어 달라고, 주님 붙들어 달라고 여러 가지 나와 있는 모든 상황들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